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꼬인 위치에 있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할 거냐 라는 아이디어예요. 자, 개념을 정리해보면 이런 거야. <clears throat> 그냥 편하게 보려고 직육면체를 하나 만들었고요. 이 직육면체 상에 직선이 두 개가 있다고 해보죠. 이렇게 생긴 직선 L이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생긴 직선 M이 있습니다. 저희가 꼬인 위치입니다 라고 시험 문제에 나올 수도 있고요. 꼬인 위치라는 얘기가 없을 수도 있어요. 어, 없으면 여러분들이 꼬인 위치인지를까지 파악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없으면 어떻게 파악합니까? 라고 한다면 L이라는 직선이 여러분들 방정식은 줄 거거든? 이런 식으로 직선의 방정식 어, 줄 거라는 거야. B분의 y 마이너스 와이 원, C분의 z 마이너스 제트 원. 자, 얘도 줄 거예요. 직선을요. 자, 그러면 얘가 지금 A 다시 분의 x 마이너스 엑스 투, B 다시 분의 y 마이너스 와이 투, C 다시 분의 z 마이너스 제트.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은 준 상태에서 꼬인 위치입니다 라고 주어지면 정말 친절한 거고요. 꼬인 위치라는 얘기까지 안 하고 이 직선 위의 점과 이 직선 위의 점을 잡았을 때, 자, 이 직선 위의 점 하나, 이 위에 점 P, 이 위의 점, 임의의 점 하나를 잡았어. Q 이렇게 한 다음에 피큐 거리가 있겠지? 그러면서 피큐의 거리의 최소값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꼬인 위치라는 얘기를 안 했어도 아, 꼬인 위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어. 저 표현이 나오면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두 직선이 예를 들어서 만나는데 만나는 두 직선 사이의 거리, 이 위의 점, 이 위의 점의 거리 최소값은 당연히 영 아니에요? 교점 찍어보면 물어볼 리가 없지, 그런 거는. 그쵸? 그러면 만나진 않는다라고 했을 때 사실상 뭐일 수 있다? 평행일 수 있겠지. 평행이면 이 위의 점 P 이런 데 잡고 Q 이렇게 잡으면 피큐가 너무 멀잖아. 그럼 피큐 어떻게 잡아야지 최소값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 이 각각 평행인 두 직선의 수선 이 길을 찾으시는 거죠. 그쵸? 평행이라면. 그래서 자, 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 거리는 어떻게 구할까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이 P좌표하고 Q좌표를 구해서 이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쓰셔야 되는데 뭐 이건 잘 출제가 되진 않아요. 어쨌거나 이런 모습을 생각할 수 있겠다. 근데 평행일까 아닐까는 여러분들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나왔어요. 근데 얘 방향 벡터 U, 원이라고 한다면 A, B, C 이렇게 잡을 거 아니에요? 이거의 방향 벡터 유 투 이렇게 놓는다면 분모 있는 거 잡으실 거잖아요. A 다시, 콤마, B 다시, 콤마, C 다시 이렇게 잡겠죠. 그쵸? 어, 얘가 빨리 실수배인지 보는 거야. 그건 센스 있게 볼 수 있거든. 얘 몇 배를 한 게 얘인가? 실수배? 근데 아니야. 그럼 평행이 아닌 거니까 꼬인 위치겠지 뭐. 그쵸? 어, 대놓고 꼬인 위치라고 얘기하면 그냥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어쨌거나 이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구하냐? 그러면 <clears throat> P가 여기 써야 되겠죠? Q가 여기 써야 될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 빨간색, 자, 이 노란색 각각의 선의 수직인 이 수선 길이를 구하시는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구합니까? 그러면 P좌표하고 Q좌표 구해가지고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쓰는 것이 여러분 해설지에 나와 있는 풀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정규 수업 시간에도 언급을 했었는데, 그럼 P좌표 일 단계 어떻게 설정할 거냐? <clears throat> 풀이법만 보죠. P좌표를 설정하겠다. 그럼 여기다 이제 T라는 매개 변수 이용해서 직선 L 위의 점을 설정할 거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쪽 파트는 전부 다 풀이법을 머릿속에 정해놓으면 어떻게 푸는지 가이드, 이렇게 내가 이거 풀, 이 유형은 이렇게 풀 거야 라고 알고 있으면 계산을 못해서 틀린 경우는 없거든. 근데 방법을 어찌 할지 몰라서 틀리는 거니까 방법들을 알아두시라고요. 아, 그럼 이 비티 더하기 와이 원 이렇게 설정하실 거죠. 그 다음에 씨티 더하기 제트 원 이렇게 설정할 거라는 거야. 마찬가지로 이제 Q 좌표 설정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어, 다른 거, 뭐 K라고 놓으시든지. <clears throat> 그래서 Q 좌표는 이 직선 위의 점이니까 A 다시 K 더하기 엑스 투 뭐 이런 거 다 숫자일 테니까 어렵지 않게 설정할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C 다시 K 플러스 제트 투 이렇게. 자, 설정하는 게 이제 첫 번째라면 두 번째 이제 피큐 좌표 구하려면 여기서 이제 T하고 K 값만 구하면 되거든요. 어떤 아이디어로 해야 되나? 저기서 여러분들 피큐 벡터를 우선 구하셔야죠. 성분을. 그럼 이 좌표에서 이 좌표 빼면 되겠죠? 오케이. 뺀 게 여기 들어갈 겁니다. 아이디어만 정리하면 되니까요. 그러면 여기에는 T도 섞여 있고 K도 섞여 있는 게 이렇게 있을 거야. 맞죠? 음, 이렇게. 아, 그러면 미지수 두 개니까 우리가 식이 두 개 필요한데 어떻게 할 거냐? 그랬을 때 저 피큐 벡터를 보시면 피큐 벡터는 이 각각 노란색 직선 방향 벡터하고 수직이에요. 그쵸? 그래서 저 녀석 유 원 있죠? 우리가 구한 거. 그래서 요 피큐 벡터하고 유 원하고 내적한 게 얼마다? 영이다. 이렇게 놓고요. 또 하나 피큐 벡터 우리가 설정한 거하고 여기 나오는 얘 방향 벡터 유 투 벡터하고 내적한 게 영이다. 그럼 요거 연립해서 푸시면 T하고 K 값이 나온다고. <clears throat> 아, 그럼 여기 지금 다 나온 거죠. 어, 그래서 우리는 피큐 길이 구하자라고 했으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셔도 되고요. 혹은 여기 지금 피큐 벡터를 아니까 그 피큐 벡터의 크기 구하시면 되죠. 제곱 제곱 제곱하면 루트 씌우신 거 해도 되겠고, 이렇게 접근하는 게 일반적인 풀이법이다. 아, 이 풀이가 어렵다는 게 아니고 너무 오래 걸려요. 너무 오래 걸려요. 어, 그래서 좀 더 빨리 속해법으로 풀 수는 없을까 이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풀어보면 되겠고, 자, 속해법으로 구하겠다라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실제 거리를 구하는 것 뿐이니까요. 우리가 거리를 구하는 공식 하나가 있거든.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는 공식이 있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라고 했을 때 그냥 나는 이 평면 있지. 내가 지금 빗금치고 있는 직선, 직선 L을 포함하는 저 평면의 방정식을 구하면 돼요. 그러면 이 직선 M 위에 아무 점이나 한 점을 잡아. 뭐 이 점을 아무 점이나 뭐 Q라고 잡은 다음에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를 딱 구해버리면 이 거리가 위에 아까 빨간색 길이하고 똑같겠죠. 이해갔나요? 어, 이렇게 하자는 거야. 그러면 자, 이 평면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할 거냐? 어, 평면을 지나는 점은 L 위에 아무 점이나 지납니다. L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L 직선 위에 아무 점이나 하나 꺼내면 이 평면에 지나는 점은 확보가 돼요. 어, 그럼 결국엔 뭐만 있으면 되냐면 법선 벡터만 있으면 되죠. 어, 여러분들이 평면의 법선 벡터라고 했을 때 머릿속에 무조건 바로 툭 나와야 되는 건 법선 벡터가 필요하다. 그 평면 위에 몇 개의 벡터가 필요하다. 두 개의 벡터. 이게 없으면 개념이 없는 거예요. 평면 위에 두 개의 벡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지. 근데 이미 하나의 벡터는 있어. 누구? L의 방향 벡터는 평면 위에 있는 벡터 중에 하나죠. 그럼 또 하나가 있냐? 있어요. 누구? 요 M이요, M. 요 M의 방향 벡터 있죠? 이렇게 있겠죠. M의 방향 벡터. 근데 벡터는 평행이동해도 돼, 안 돼? 되니까 여기다 갖다 이렇게 붙여도 되거든. 이 평행 벡터. 그러면 결국에는 이 평면 위에 있는 벡터라고 해도 되는 거죠. 평행이동이 가능하니까, 벡터는. 오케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벡터가 있다면 두 벡터를 외적해서 법선 벡터를 구하신 다음에 평면의 방정식을 구한 후 점과 평면 사이 거리 공식 쓰자. 이게 훨씬 빠릅니다. 아, 이거 계산하시는 것보다. 아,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는 건 여러분 해설지에 다 있는 문제니까 다 해설에 있어. 그래서 좀 빨리 푸는 속해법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거기 나와 있는 문제 하나 연습해 볼게요. 자, 봐봐라. L이라는 게 있어. 그러면 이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와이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단 말이지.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됐죠? 근데 거기 문제에서는 L과 M이 꼬인 위치에 있어 최단거리를 구해 이랬는데 꼬인 위치라고 얘기하지 않았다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얘 방향 벡터를 좀 보시면 돼요. 이 녀석의 방향 벡터 보면 몇 콤마 몇 콤마 몇? 분모 보세요. 이 콤마 일 콤마 이. 얘 방향 벡터는 일 콤마 얼마니? 여기 분모 일 생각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Y 앞에 계수가 일이어야 돼요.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이렇게. 됐죠? 근데 얘 실수배가 이거인 건 아니잖아 지금. 평행인 건 아닌 거죠. 그럼 꼬인 위치에 있겠구나 이렇게 어, 아무 말이 없어도 파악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방법대로 갈 수도 있겠는데 좀 빨리 푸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그럼 어떻게 되냐? <clears throat> 여러분 그냥 머릿속에 생각을 해보라는 거지. 그냥 저런 모습으로. 아, L이 여기 이렇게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M이 이렇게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됐죠? 그런데 나는 L을 포함하고 있는 이런 평면을 생각하는 거죠. 이런 평면 만들어야지 이런 생각이에요. 자, L이라는 직선을 포함하고 있는 이 평방을 만들어야지. 평면의 방정식. 이렇게 그려놓으면 되지 뭐 간단하게. 됐죠? 그럼 L 위에 한 점을 잡읍시다. 자, 이 분자가 영이 되는 거. 몇 콤마 몇 콤마 몇? 일 콤마 일 콤마 일. 이건 직선 L 위의 점이기도 하지만 평면 위의 점이잖아요. 이렇게 하나 잡으시고요. 자, 요 평면 위에 있는 두 벡터를 잡아보자고. 그건 뭐냐면 하나, 이거. 자, 이게 유 원 벡터잖아. 그래서 지금 아까 이 콤마 일 콤마 이라고 했고, 직선 요 M의 벡터, 유 투 벡터를 여기로 옮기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옮기면 되잖아. 그럼 여기가 유 투. 그래서 얘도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콤마 이. 자, 평면 위에 있는 두 벡터가 주어지면 우리는 법선 벡터를 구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생긴 법선 벡터를 구해 보겠습니다. 아, 물론 얘가 혹시라도 서수형으로 나왔다 라고 한다면 왜 뭐 잘못됐나?
반,
어떤가요?
Y 아니에요?
어떤가?
첫
이거? 어, 마이네. 여기 마이네요. 이거 지금 정정할게요. Z 앞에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 음. 이거 마이로 바꿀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법선 벡터, 이제 이걸 M 벡터라고 할 텐데 이 M 벡터를 구하는데 서수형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외적 쓰지 말라고 했다, 학교 선생님이. 그럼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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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적한 게 영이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죠.
이렇게 한 거 이게 영이다 이렇게 하시고, 자, n 벡터하고 유투하고도 내적한 게 영이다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푸시면 되겠죠. 이렇게 하시던가요. 아니, 좀 빨리 풀겠다 그러면 외적하시면 되죠. 이게 어, x, y, z, 그다음에 x 하나 더 쓰고 이렇게 쓰시라고요. 그럼 이 두 벡터의 성분을 써. 이, 일, 마이너스 이, 이 앞에 거 다시 한번. 자, 얘 쓰세요. 일, 마이너스 일, 이, 그 다음에 앞에 거 하나 다시 이렇게. 그 다음에 법선 벡터 구할 때는 어떻게 하냐? x 성분 구하고 싶다 그러면 y, z만 가지고 크로스해서 곱해서 뺄 겁니다. 그럼 이에서요. 이를 빼니까 얼마? 영이 되겠네요. 그쵸? 어. 그 다음에 y 성분 구하고 싶다 그러면 제트엑스만 가지고 합니다. 크로스해서 곱해 뺍니다. 마 이에서요. 사를 빼요. 그럼 마 육이 되겠죠. 자, z 구하고 싶으면 x, y 가지고요. 곱하고 곱하고 뺍니다. 그럼 얼마? 마 삼인가요? 이렇게. 네, 법선 벡터 나왔다는 거야. 그럼 지난 한 점 아까 일, 일, 일도 있으니까 이 평방을 구해보면 평방은 자, 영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 곱하기 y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곱하기 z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자, 전개해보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마이너스 육 와이 나오겠고 여기에 마이너스 삼 제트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육 나오겠고 삼 나오니까 더하기 구 이렇게 되겠네. 됐나요? <clears throat> 자, 마이너스 삼으로 나눌까요? 이 와이 플러스 z 마이너스 삼은 영이야 이렇게 되겠죠. x는 소거된 것 뿐이고요. 됐다. 이렇게. 자, 이게 이 평면이고, 그럼 우린 거리 구하고 싶잖아. 아까 직선 L하고 M, 요거 L하고 M 사이에 거리. 거리 구하려면 요 M 위에 있는 아무 점이나 찍자고. 그러면 얘가 분자가 영이 되는 점 영, 사, 영. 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시면 되겠죠. 답 나오나 한번 볼게요. 거리. 자, 루트에 x, y, z의 계수의 제곱의 합이니까 여기에 오가 들어가겠고요. 자, 영은 넣을 데가 없고 사 넣고 영 넣고 그럼 얼마의 좌변? 오인가요? 그럼 얼마? 루트 오. 루트 오가 답이네. 이렇게 구하시라고요. 어, 이 방법이 더 빠릅니다. 해보시면 두 배 정도는 빨라요. 첫 번째 방법보다는. 어, 그래서 이렇게 풀기를 권장해요. 내신 때도. 음.